B약국은 3,500원, C약국은 7,000원.
알아보고 가면 좋겠다. 번거롭다고 생각을 해요.
병원에서 책정하기 나름이에요. 이게 공급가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같은 물건이라도 구매 장소에 따라 가격이 달라서 당황했던 경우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약국에서 파는 약, 시력을 위해 꼭 필요한 안경, 주기적으로 접종하는 독감 예방접종 등 당장 꼭 필요한 물건일 경우엔 더욱 당황하셨을 텐데요. 이럴 때 한 번쯤 드는 생각이 바로 정찰제일 겁니다. 일부 제품의 정찰제 없는 소비시장의 실태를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약국마다 판매 중인 약들의 가격은 서로 다릅니다. 서울 한 지역의 A약국입니다. 이곳에서 판매 중인 탈모 치료제 가격은 한 개에 35,000원, 세 개 묶음은 90,000원입니다. 다만 낱개 판매는 하지 않고 묶음으로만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다른 지역의 B약국을 방문해봤습니다. 같은 탈모 치료제는 한 개에 25,000원, 세 개에는 70,000원이었습니다. 이곳은 낱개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의 C약국입니다. 이곳에는 가격표가 붙어있지 않았는데요. 확인 결과 탈모 치료제는 38,000원. 또 다른 지역의 D약국입니다. 같은 탈모 치료제 가격은 75,000원이었고 묶음으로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75,000원.
세 개예요?
네.
낱개로는 못 사나요?
그렇죠. 그 세 통, 아예 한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
마지막으로 E약국입니다.
33,000원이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연고 가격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B약국은 3,500원, C약국은 7,000원,
작은 사이즈는 똑같아요. 7,000원.
D약국은 4,000원, E약국은 5,000원 등으로 각각 달랐습니다.
4,000원 정도.
아, 얘는 5,500원이구나. 5,000원, 5,500원이네요.
5,500원.
네.
약을 사는 사람들은 정말 필요해서인데 그 필요성을 역으로 이용해서 과한 금액을 매기는 건 좀 부당하다고 생각해서요. 그 가격을 쉽게 건들 수 없지만 급할 때 찾았던 약이 알고 보니 다른 약국보다 더 비쌌다. 그래서 뭔가 아쉽다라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 주로 찾는 약들에 대한 가격을 미리 공지를 해서 뭐 시민들이 미리 알고 있게 하거나 하는 좀 더 싼 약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반의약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약사법에 따라서 이제 판매자 가격 표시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자가 자율적으로 그 가격을 정해서 약국에서 그 가격을 표시하고 있다 보니까 약국마다 그 약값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격이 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약사법상으로 규제를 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약국에서 자율적으로 가격을 정하는 부분이라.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구매하는 렌즈 제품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점포별로 가격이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같은 제품으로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서울 한 지역의 A 안경점입니다. 콘택트렌즈 가격은 36,000원이었습니다.
그냥 오아시스요? 예, 36,000원이 있고요.
비안경점입니다. 콘택트렌즈의 가격은 46,000원, 가지고 있는 쿠폰에 한해서 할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냥 오아시스는 65,000원에서 46,000원, 가지고 있는 쿠폰에 대해서 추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다른 지역의 C안경점입니다. 이곳은 콘택트렌즈만 판매하는 이른바 렌즈 전용 매장입니다. 놀랍게도 가격은 58,500원이었습니다. D안경점입니다. 할인된 가격이 55,000원에 달했습니다.
할인해서 52,000원에 나가고.
통일이 됐으면 좋겠고 가격이. 근데 어쨌든 같은 제품인데 다른 가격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협회에서 얼마에 파세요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저희가 정하는 가격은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뭐 이제 단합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여서 협회에서 뭐 이렇게 뭐 얼마에 파세요 이렇게 하는 게 나온 게 아니고요. 도수가 들어가는 렌즈나 안경, 뭐 수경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판매 자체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돌아다닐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해요. 선생님. 구매할 때, 네, 저도 그래서 발품 팔아요. <laughs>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방접종 가격도 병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총 4곳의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접종하는 독감, 가다실 가격을 문의해봤습니다. 서울 한 지역의 A병원입니다. 이곳의 독감 예방접종 가격은 4만 원, 가다실 접종은 19만 원이었습니다.
추가로 고지를 받았고요. 금액은 4만 원으로 진행. 따로따로 결제하실 경우는 19만 원이고요.
다른 지역의 B병원입니다.
35,000원이고 21만 원이요.
또 다른 지역의 C병원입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25,000원.
독감은 3가고 25,000원이고요.
다른 지역의 D병원의 독감 예방접종 비용은 26,000원.
독감 예방접종은 26,000원이시고 3가세요.
알아보고 가면 좋겠다. 번거롭다고 생각을 해요. 다 좀 동일하게 가격이 편성되면 편하겠다.
비급여 항목이기 때문에요. 병원에서 책정하기 나름이에요. 이게 공급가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같은 약제여도. 약은 똑같아요. 선생님. 사실은 제약회사에서 받는 거기 때문에.
명확한 가격이 없다는 이유로 소비자는 매번 직접 물어보고 비교하고 발품을 팔아야 합니다. 또 발품을 팔 시간조차 없다면 알고도 당해야 합니다. 같은 물건이지만 어디에서 구입하느냐에 따라 가격은 전혀 달라지는 현실, 언제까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만 할까요?